자, 487번. 자, A 보기의 기역부터 리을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거. 적절하지 않은 거. 첫 번째 감내, 아, 막내, 막내. 자, 막내는 어떻게 되지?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돼야 되겠지. 이해됐어? 무슨 말인지?
네.
이거 발음이니까 이거 원래 꺽쇠가 있는 거야.
네.
그 다음에 낫일, 이거는 not nil 이렇게 했다가 난일 이렇게 되는 거야. 세 번째 꽃말, 이것도 꽃말 이렇게 했다가 꽃말이 되는 거지. 꽃말. 그 다음에 긁고, 긁고. 얘는 긁고, 이거 뒤로 간 거야. 요거는 좀 이따 다시 설명해 줄게. 자, 그래서 이 긁고라는 말에서는 일단 기역이 탈락하니까 똑같이 자음군 단순화가 일어나는 거니까 좀 이따 얘기하고, 여기 볼까? 막내, 요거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 탈락이 먼저 일어나고 그 다음에 교체가 일어나고, 낫일 이것도 교체가 하고 첨가가 동시에 일어난다고 생각하면 되고, 얘도 교체가 일어나고 또 교체가 일어나. 긁고는 탈락이 일어나고 교체가 일어나는 거야. 이해됐어? 자, 갑도 볼까? 갑도. 갑도는 갑도가 됐다가 갑도가 되는 거야. 그러면 탈락, 교체. 이해됐습니까? 탈락 교체하고 탈락 교체가 동시에 일어났으니까 이건 같은 거니까 맞았지, 그지? 그 다음에 기역하고 디귿, 기역 디귿. 자, 기역은 탈락 교체, 디귿은 교체 교체야. 자음과 자음의 조음 방법이 같아지는 음운의 변동이 있다 그랬잖아. 자음과 조음 방법, 인접하는 자음과 조음 방법이 같아지는 걸 뭐라 그래? 이걸 자음동화라고 하는 거야. 그러면 자음동화, 여기에 자음동화는 교체가 자음동화겠지, 그지? 어? 맞지, 그지? 기역이 이응되는 거, 디귿에는 디귿이 니은되는 거. 이것도 그러니까 맞는 거지. 됐습니까? 3번 니은의 물약은, 자, 어디였어? 물약은 교체되는 음운 변동이 있다. 얘는 물약이 이렇게 되는 거야. 물약 이렇게 됐다가 물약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는 첨가고 여기는 교체가 되는 거야. 정확히 얘기하면 유음화가 되는 거지. 이해됐습니까? 그러면 여기 지금 니은에 보니까 첨가가 나오지. 여기 난니일 할 때 니은 교체도 일어났죠. 똑같이 일어난 거지. 물론 여기는 비음화지. 교체가 비음화야. 여기는 교체가 유음화고, 근데 두 개 합쳐서 자음동화라고 하는 거야.
그 다음에 니은 디귿 팥죽, 팥죽. 자, 팥죽은 자, 디귿으로 먼저 바뀌었다가 그 다음에 팥죽 이렇게 되는 거지. 팥 원래는 티읕이었다가 니은으로 가고요. 디귿으로 가고 여기는 지읒이 됐어. 그러니까 얘는 교체가 먼저 일어나고 그 다음에 또 교체가 일어나네. 교체, 교체. 자, 여기 자음에 제한이 있다. 음절 끝에 음끝을 말하는 거고 여기 해당되는 건 티읕이 디귿으로 대평으로 하는 거야. 요게 바로 자음군, 미안해, 음절의 끝소리 규칙 여기에 해당되는 거야. 이것도 맞았어. 그 다음에 일치, 요거는 여기는 일치가 됐으니까 히읗 더하기 지읒 그러면 축약이 되는 거야. 축약. 자, 그러면 리을에 축약 있나 볼까? 탈락 교체밖에 없죠. 그래서 정답은 5번이야. 글꼴는 탈락 교체, 얘는 축약. 정답이 그래서 5번이다.